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정의당 김종철 대표가 성추행으로 25일 날 당대표직을 사퇴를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정의당 대표가, 김종철 대표가 지금 된 지도 몇 개월 되지도 않는데, 대표로 된 지가 몇 개월 되지도 않고, 또 지금 성폭력으로 해가지고 부산 서울 보궐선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시장 보궐선거를 하고 있는데, 이런 사태가 발생을 또 했네요. 높은 자리 위에 있을수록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되지. 당대표 제도가 몇 개월 된다고 또 이런 사태를 만들었냐 말입니다. 정말 정의당이 이렇게 가면은 정의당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. 앞으로 조심을 했어야지. 어떤 경우에든지 성추행이나 성폭력은 용납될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그것도 정혜영 국회의원이라고 당 소속 국회의원을 아무리 당 대표라 했더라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지금 난리가, 정의당 쪽에는 난리가 났는데, 이거는 근본적으로 당대표가 충분히 그런 거를 만들지 말았어야지. 요즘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뭐 정치인들만 그러는 게 아니고 또 뭐 지금 국민들도 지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국민들은 만나는 자체를 오픈을 한답니다. 그러니까 이 술이 문제입니다. 술을 안 먹어야 됩니다. 그리고 당대표직에 있고 국회의원들은 특별히 술자석은 피해야 됩니다.
이게 뭡니까? 지금 우리나라는 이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정의당 또 당 대표 뭐 다시 선출하겠죠. 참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